5월 18일 월요일 6교시 과학 두 번째 형성평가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3단원 운동과 에너지 중 자유낙하하는 물체의 운동에 대한 내용을 우리 공부했었죠. 강의 열심히 듣고 문제 풀었을 것으로 생각하고 네, 1번부터 보기 전에 우리 영상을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을 하나 볼게요. 자, 여기 영상을 하나 보시면 지금 네, 이 영상은요, 실제로 진공 상태에서 구슬과 깃털을 동시에 낙하시킨 실험 영상인데 정말 이렇게 동시에 떨어지죠. 네. 공기저항 없이 아래로 잡아당기는 힘을 이제 우리가 중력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중력만 작용을 하면은 시간에 따라 속력이 일정하게 빨라지는 자유낙하 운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네. 구슬이 더 무거워서 구슬이 먼저 떨어질 것 같지만 네, 이렇게 공기저항만 없다면 중력만 작용해서 이렇게 동시에 같이 떨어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럼 요 영상을 잘 기억하시고 자유낙하 관련된 우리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할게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1번. 지표면 근처에서 자유낙하하는 모든 물체는 1초에 약 몇 미터 per sec씩 속력이 빨라지냐면, 아이고, 죄송합니다. 9.8 미터 per sec씩 속력이 빨라집니다. 요거를 이제 과학자들이 실험을 했는데 측정을 해봤더니 네, 약 9.8 미터 per sec씩 속력이 빨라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중요한 숫자니까 꼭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 다음 2번 보겠습니다. 2번. 그림 가와 나는 어떤 물체의 시간에 따른 이동거리와 속력 변화를 나타낸 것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은 운동을 하는 경우를 옳게 짝지은 것으로 네, 찾으시면 되는데 지금 가를 보시면 X축은 시간, Y축은 이동거리고요. 나는 X축은 시간, Y축은 속력입니다. 그 그래프가 나오면 여러분들 이제 대번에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넘겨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네, 그래프가 나오면 먼저 여러분들은 X축이 무엇인지 Y축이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네, 잘 보셔야 될 것 같네요. 자, 가는 보시면은 X축이 시간이고 Y축이 이동거리인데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동거리가 일정하게 커지는 것으로 보아 우리 이거 전 시간에 배웠던 그래프인 것 같네요. 그쵸? 무슨 운동이었냐면 등속 운동이었습니다. 등속 운동, 속력이 일정한 등속 운동에 대한 내용이었었지요. 자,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지날수록 속력이 일정하게 네, 빨라지는 거 나타나는 거지요. 자, 그래서 요거는 속력이 빨라지는 거니까 자유낙하 운동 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등속 운동 하는 경우에는 우리 그 앞전에 풀었던 문제 2번이었었지요. 네모 박스에 에스컬레이터, 뭐 무빙 워크, 컨베이어 벨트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등속 운동 하는 거 찾으면은 1번부터 5번까지 중에서 에스컬레이터 운동이 되겠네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나에서 자유낙하 운동하는 거, 네, 낙하하는 공의 운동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옳은 거 찾으면 답은 2번. 네, 어렵지 않았었지요. 자, 그래서 답은 2번입니다. 자, 3번 한번 볼게요. 자, 3번. 낙하하는 공의 시간에 따른 속력 변화 그래프로 옳은 것을 찾으라고 합니다. 단 공기의 저항을 무시한다. 위에 있는 그래프랑 똑같은 거지요. 낙하하는 공은 자유낙하하는 거니까 시간에 따라 속력이 네, 커지는 거 찾으시면 되는 거지요. 그래서 옳은 거 찾으면 답은 몇 번이냐? 네, 1번이 되겠네요. 자, 그다음 4번 볼까요? 4번. 자, 그림은 1초에 60번 촬영해서 자유낙하 운동을 기록한 연속 사진을 나타낸 것이라고 합니다. 자유낙하 운동이래요. 네, 1초에 60번 촬영을 해서 자, 그래서 요거를 잘 기억해 두시고 옳은 것부터 이제 하나씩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번에 자, 속력이 점점 느려지는 운동이다. 지금 운동 방향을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운동을 하고 있고요. 속력이 점점 느려지느냐, 속력이 느려지느냐 빨라지느냐를 보려면은 지금 점 사이의 간격을 보라고 했는데 지금 점 사이의 간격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점점 오른쪽으로 갈수록 운동 방향으로 갈수록 간격이 넓어지고 있으니까 속력이 느려지는 게 아니라 점점 빨라지는 운동이 되겠네요. 그래서 1번은 틀렸고, 자, 그 다음 물체가 찍히는 시간 간격이 점점 빨라진다. 시간 간격이 점점 빨라진다. 시간은 지금 똑같지만 네, 속력이 빨라지는 거지요. 그래서 2번도 틀렸습니다. 자, 3번에 힘은 물체의 운동 방향으로 작용한다. 지금 운동 방향이 오른쪽이지요. 네. 이게 어려우면 얘들아, 이거를 돌려서 아래로 떨어지는 걸로, 90도 돌려서 아래로 떨어지는 걸로 한번 그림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문제지를 옆으로 돌려서 자유낙하, 실제로 여러분들 쪽으로 떨어진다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지요. 중력의 방향으로, 네, 운동 방향이 작용을 하는 거니까, 네, 3번이 답이 될 것 같습니다. 3번 옳은 거고요. 자, 4번. B가 A보다 먼저 찍힌 모습이다. 자유낙하했는데 B가 A보다 먼저 떨어질 수는 없으니까, 그쵸? 자, 그래서 4번은 틀렸습니다. 자, 5번 볼까요? A와 B 사이의 물체의 평균 속력은 10m/s이다. 속력 구하라고 하네요. 속력은 일단 공식을 알아야겠죠. 네, 시간분의 이동거리. 요걸 써놓고, 자, 시간이랑 이동거리를 알아야 되는데, 자, 시간을 먼저 보시면 1초에 60번 촬영을 했대요. 네, 1초에 60번. 1초에 60번. 네, 1초에 60번을 촬영했대. 자, 근데 지금 A에서 B 사이의 그 간격, 그 점의 그 간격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렇게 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가 찍혔네요. 그쵸? 곱하기 6을 해주시면은 뭐니? 네, 0.1초가 되겠네요. A부터 B까지의 그 사이는 총 시간이 0.1초가 걸린 겁니다. 0.1초. 네, 0.1초분에 여기에서의 이동거리는 10cm래요. 자, 근데 우리 항상 네, 속력을 구할 때는 단위를 잘 생각해 주셔야 되는데 미터를 사용하지요. 그래서 센티미터를 미터로 고쳐주셔야 됩니다. 센티미터를 네, 미터로 고치면 0.1m가 되겠네요. 그쵸? 자, 0.1m. 그래서 계산을 해주면 답은 1m per sec가 되겠네요. 그래서 A와 B 사이 물체의 평균 속력은 10m per sec가 아니라 1m per sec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였어요. 자, 그래서 옳은 거 찾으면 답은 3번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어려웠나요? 자, 그 다음 5번은 쉬운 문제. 5번에 다음 물체들은 진공 상태의 같은 높이에서 동시에 떨어뜨릴 때 가장 먼저 바닥에 떨어지는 것은 진공 상태에서 아까 우리 그 영상 봤었지요. 진공 상태에서는 구슬이든 깃털이든 네, 무게가 달라도 진공 상태이기 때문에 동시에 떨어뜨리면 동시에 네, 도착을 했었지요, 우리. 네. 그래서 답은 5번. 네, 아주 쉬운 문제였었습니다. 모두 동시에 떨어진다. 자, 6번 보겠습니다. 진공에서 구슬과 깃털이 동시에 낙하할 때 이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촬영한 연속 사진이라고 합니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모두 고르라고 하네요. 자, 기역. 깃털에는 중력이 작용하지 않는다. 중력 작용하지요. 그치? 구슬에만 작용하고 한 공간인데 구슬에만 작용하고 깃털에는 작용하지 않는다. 말이 안 되지요. 기역 틀렸습니다. 자, 니은. 구슬이 낙하하는 속력은 일정하다. 자, 지금 보시면은 구슬의 간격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점점 넓어지니까 속력은 일정한 게 아니라 빨라지고 있겠네요. 니은 틀렸습니다. 자, 디귿. 구슬과 깃털은 동시에 바닥에 떨어졌지요. 그쵸? 자, 그래서 디귿이 맞네요. 옳은 거 찾으면 3번 디귿밖에 없는데 여러분 거에는 답이 없었지요. 네. 미안합니다. <laughs> 그래서 고쳐주시고 디귿만 맞다. 분명히 풀다가 디귿이 답인데 답이 없네라고 푼 사람들은 아주 훌륭하게 푼 거니까 네, 디귿이 이렇게 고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렵지 않았지요, 문제. 네, 요런 식으로 문제가 이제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네, 다시 모르겠다 하면은 다시 한번 네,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고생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112쪽 1과 에너지에 대해서 공부하고 또 문제 풀고 네, 문제에 대한 형성평가 풀이 또 올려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